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화 삼백육십육 일 팀입니다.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긴 말 하지 않고 바로 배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세요. 조금 더 큰 함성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셨고 첫 번째 무대 인사입니다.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と初めての舞台挨拶になります。まずご挨拶をお願いします。
はい、えー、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아카소에이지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한국에 오신 소감 어떠신지 한 말씀 들어볼게요.
韓国に、えーと、いらした感想をお願いします。
あ、あのー、ご飯が美味しい。맛있어요。 맛있었어요。 <laughs>
일단 밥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 혹시 좋으셨던 게 있을까요?
また良かったことってありますか？また良かったこと。
良かったこと。良かったこと。まあ、昨日着いて、今日行ったんですけど、あの、今日はあの、衣装さんもヘアメイクさん、メイクさんも韓国の方で、初めてやっていただいたんですけど、だから、韓国スタイルですごい楽しいです。
일단은 어제 도착을 했고요. 저 여기 와서 어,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모두 한국인 분들이 와주셨고 어제는 그런 분들하고 뭐 같이 만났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럼 우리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오늘 관객분들께 관전 포인트 하나 정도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まだこれから映画をご覧になる皆さんなんですけれども、えっと、見どころを一つお願いします。
あの、とりあえず、その、沖縄の風景はすごく美しいので、見てて沖縄行きたくなるなって思うと思いますし、何よりあの、ミユとミナトっていう二人の人物の心のすれ違いっていうところがテーマになっているので、そこを楽しみにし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
일단은 오키나와의 아름다운 풍경이 어, 관전 포인트고요. 아마 영화를 보시면 거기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미우라는 인물과의 엇갈린 사랑이 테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주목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대로 가기 아쉬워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배우님께서 친필 사인을 하셨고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네, 한 분께 포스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クリッ ク。
저희가 좌석, 네, 추첨하겠습니다. Yes.
あ、い、あ、エス
어, 십팔, 에스 십팔 번 계신가요?
じゅうはち。エスじゅうはち。いない。いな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
ビーじゅうに。
비 십이 번. 맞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드리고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はい、えーとですね、あの、ちょうど撮影してからいちねんになると思う、なるんですけども、こうやって韓国の皆様にこの作品をお届けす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嬉しいです。えー、えー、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딱 일 년 전에 촬영을 했고 이렇게 일 년 후에 한국에서 개봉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